안녕하세요. 아줌마가 간다. 아줌마입니다. Hola. 저희는 아직도 알부페이라에 있고요. 아침에 짐 정리 좀 하고, 그 다음에 간단하게 햇반을 김이랑 해서 아침 식사를 하고, 그 다음에 시내 좀 또 돌아다녀 보고, 오늘 이제 포르투칼 마지막 날이거든요. 이제 이따가 2시 55분 버스로 세비야, 스페인 세비야로 넘어가요. 그래서 시간이 좀 남아서 이제 빌라에다가 한 좀 1시 반에 좀 늦게 체크아웃 해도 되겠느냐 허락받고 그렇게 해주겠다 해서 좀 지금 돌아보고 플릭스버스 가서 좀 어딘지 확인하고, 그리고 여기 해변가로 지금 들어왔습니다. 해변가, 와우, 와우. 해변가에 물을 못 담근 게 좀 아쉬워서 지금 한번 담가 보려고 해요. 발만 담그고 가려고 해요. 파도 ASMR. 좋네요. 갈매기도 끼로끼로. 자, 그럼 지금은 몇 시지? 11시 43분. 저희가 1시 반에 숙소에서 나갈 거라서 지금 슬슬 다시 조금 골목 조금 돌다가 가면 한 12시 반 정도 되면 숙소에 가서 발 좀 씻고 마저 정리를 하고 아쉽게도 포르투갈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봐요. 바이바이.
저기가 우리가 첫날 엘리베이터 탔던 거. 여기가. 그리고 엘리베이터 아니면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가는 거야. 계단view가 엄청 이뻐요. 저희가 묵었던 빌라. 저희는 지금 우버를 불렀어요. 그래서 보이나? 1분 남았어요. 근데 거의 다 와가는 것 같아요. 그럼 우버 타고 터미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택시가 왔어요. Hola, yes, yeah, right. Okay.
So you're going to the Liberdade, right? For the bus.
Yeah, yes, right.
Which bus you want?
I'll go to the Sevilla by bus. So Flixbus, Flixbus, yeah.
Ah, for Flixbus. Flixbus not here. The downside. It's upside.
Really?
Yeah.
Flixbus is upside?
Yeah. Near the petrol station.
Okay. 아래가 아니고 위라는데? Upside라는데? 걔네는 여기 뒤에 봐봐.
Liberdade?
응.
Okay, no problem.
응. It's upside?
No, this one is down.
Down.
Yeah.
예. 있잖아, they are.
And normally the Flixbus is this side also.
Uh-huh. This side?
No, that this side on the roundabout.
아, 환장하겠네. 근데 어떤 게 맞는 건지 모르겠네.
One is down here, one is up here, but this one is a down.
예. 예. This is on down right.
Yeah, down.
예. 근데 어쨌든 여기로 가라고 했으니까. 왜 얘네는 그런 거야? 아, 플릭스버스는 위라고 하지 왜? 설마 잘못하진 않겠지? <laughs> 아니, 이 친구는 플릭스버스가 위에 있다고 그러고 이 티켓에 보면은 여기는 아래라고 하거든, 아래가 맞다고 하거든요. 그리고 아침에 확인은 했는데 가봐야지 알겠죠. 만약에 놓치면 큰일인데. Thank you.
Hey.
Thank you.
Welcome, bye bye.
Obrigado. Bye. 근데 우리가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잖아. 우리가 조금 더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시간이 아직 지금 우리가 2시 55분인데 버스가 2시 5분인데 지금 시간은 1시 34분이거든요. 1시간 20분 이상 남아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어요. 이거 일단 확인해 보겠습니다. 뭐야, 지금 켜졌어? 여지껏 내가 뜯들었는데? <laughs> 아이씨. 내가 좀 전에 영상을 하고 말을 했는데 영상이 녹화가 안 됐어요. 아, 나 진짜 이제 켜졌나 봐. 지금 끌려고. 어찌 됐든, 내가 무슨 말을 하려고 그랬냐면, 아까 기사가 택시, 아니, 우버, 아니, 볼트 택시 기사가 위쪽 터미널로 가야 플릭스버스를 탈 수 있다고, 플릭스버스는 거기서 탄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제가 요거 티켓 보여주면서 얘기했던 이건 아래, 버스 정류장이 아래라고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우리는 여기 티켓에 나와 있는 대로 이제 왔거든요. 그래서 여기 와갖고 플릭스버스를 타고 리스본으로 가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2시 15분 차, 우리는 2시 55분 차거든요. 근데 저 버스 좀 기다리니까 이렇게 플릭스버스가 왔어요. 저 연두색 플릭스버스잖아요. 네, 버스가 왔어요. 그래서 우리는 기다려서 2시 55분에 타도록 하면 될 것 같아요. 좀 안도감이 좀 들었어요. 지금 우리가 잘못되면 어떡하나, 만약에 저 위면 또 급히 또 시간이 늦어지니까 또 그러면 놓쳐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너무 곤란한 상황이 되니까. 이렇게 여기 전 좀 더 기다려서 플릭스버스 기다려서 세비야 가는 플릭스버스를 타도록 하겠습니다. 티켓이 와서요. 아저씨 버스 확인하십니다. 다행히 버스가 도착.
Okay, dos.
2 yes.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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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brigado. 자, 버스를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6CD. 다행히 버스를 탔습니다. 자, 그럼 버스를 타고 또 미니 가방을 여기다 놓고 버스를 타고요. 그럼 저희는 그러면 세비야에서 만나요. 바이바이. 포르투갈 바이바이. 스페인 안녕. 국경 넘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깜빡 잠이 들어버렸어요. 그래서 스페인으로 지금 스페인으로 네, 저희는 세비야 버스 터미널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버스 내려서 일로 왔고요. 이제 볼트나 우버를 불러서 숙소까지 가려고 합니다. 저희가 여기서 걸어서 가는 거는 좀 무리일 것 같고요. 짐이 너무 무거워서 걸어가는 건 무리일 것 같고요. 볼트나 우버를 불러서 숙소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볼트 택시를 무사히 타고 숙소 체크인 무사히 했고요. 지금 거의 9시 40분 좀 됐어요. 원래는 여기 근처에 까르푸가 있길래 고기를 사다가 숙소에서 구워 먹으려고 했는데 까르푸가 너무 작아서 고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숙소 근처에 그냥 식당에서 저녁을 먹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녁 이제 주문했고요. 저녁을 먹고 들어가서 이제 자고 내일 또 세비야 일정을 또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자, cheers, cheers. 맨날 술이야. 오늘도 술이야. 아줌마 집 나와 술이야. <laughs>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지. 맛있는 냄새. 감자. 저희가 빠에야 시켰거든요. 그래서 빠에야, 먹물 빠에야 시켰는데 먹물 빠에야가 없대요. 그래서 그냥 seafood 빠에야 시켜봤어요. 예, 맛있겠죠? 맨날 술이야. 한 잔 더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저녁을 먹고 들어가는데 이게 뭐 하시는 건지 모르겠네. 왜 들어가는 거지? 뭐 하시는 거지? 뭐 하는 거지? 도대체 이건 무슨 일일까요? <laughs> 알 수가 없네. 어떤 이정표도 없고. 근데 저기 이제 안전 뭐도 있으시네. 안전. 우리가 또 이런 거 보고 가줘야 되지 않겠어요? 뭔지 모르지만. 아무튼 도대체 뭘까? 이게 뭐 하는 걸까? 근데 오늘 무슨 날이긴 한가 봐. 여기 세비야가 문을 닫은 뭐 이렇게 식당들이 많더라고요. 내일 열거나 아니면 모레 열거나 그런 게 많던데 도대체 알 수가 없네. 아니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무슨 말씀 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크리스찬에 관련된 무슨 어떤 인 것 같아요. 일단 한번 따라가 볼게요.
차 온다고 지금 좀 차 온다고 길을 터주고 계세요. 그러니까 뭔가 전체적인 행사는 아닌 것 같고 약간의 개인적인 스몰 행사인 것 같아요. 뭔지 모르겠지만 되게 신기하네요. 이 영상 보시고 이게 뭔지 아시는 분 댓글 좀 달아주세요. 우리는 그냥 들어가서 잘래요. 근데 여기 식당 보이죠? 여기 아까 사람이 꽉 찼더라고요. 우리는 이제 가야 될 것 같아요.
Irse aguantando, seguimos marcando en el sitio. Venga de frente. Venga, pararse ahí. A ver si vamos a dar mil. Venga de frente. Venga, y andando, vamos andando, vamos andando.
무릎을 펴고 걸어요. 도대체 왜들 저러고 계시는지. 도대체 왜들 저러고 가시는지 누가 아시는 분 계시면 좀 알려주세요. 아까 아줌마가 뭐라고 설명을 해주긴 했는데 난 도대체 뭔 말인지 못 알아들었어요. 예. 네, 제가 지금 들어오면서 리셉션에 물어봤거든요. 좀 전에 제가 또 이거 고프로를 한다고 했는데 사진으로 해놓고 계속 혼자 떠들었어요. 이게 사용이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아무튼 리셉션에 물어봤더니 제가 정확하게는 파악이 안 됐는데 영어가 좀 짧아서 제가 이제 그 친구가 얘기하기로는 무슨 산타마리아 뭐를 위해서 이제 뭐 고행 같은 걸 하는 건가 봐요. 그런데 그거를 그러니까 어떤 특별한 날 오늘 이렇게 딱 특정지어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랜덤으로 자기네가 하고 싶을 때 자기네가 원해서 하는 거래요. 근데 이제 스페인 전체적으로 내가 여기에 것만이냐 여기에서만 하는 거냐고 물어봤더니 그렇진 않고 스페인 전체적으로 아마 저런 문화가 있는데 근데 세비야가 좀 더 심하게 한대요. 심각하게 심하게 한다고 그러네요. 그리고 아무튼 또 특별한 또 경험을 한번 했네요. 영상에도 담기고 아무튼 저한테는 조금 특별한 경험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좀 더 디테일하게 자세한 내용을 아시는 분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 아까도 얘기했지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